중용. 스승께서 말씀하셨다. 성품이 음흉하고 행실이 괴이하면 후세 사람들이 이를 알리고 전술하는 것이니 나는 행하지 않는다. 성품이 음흉하고 행실이 괴이하면 후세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알려지고 전술되는 것이므로 소운행괴를 삼가야 한다는 것이며, 이에 공자는 소운한괴를 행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따라서 소운한괴의 소는 성품을 뜻하고 행은 행실을 뜻한다. 그리고 성품이 음흉하다는 것은 성품이 엉큼하고 흉악하다는 말이고, 행실이 괴이하다는 것은 행실이 일반의 사람과 별스럽게 다르다는 말이다. 럼에도 주자는 소운한괴가 색은행괴의 옥이라고 한 한서의 주장을 그대로 수용하여 인용하였다. 즉 한서의 견해와 주자의 설명은 소운행괴의 소를 새겨 옥이로 판단한 것이며, 이로써 억지스러운 색은행괴를 만들어낸 것이다. 이 때문에 색은행괴는 사자성어로 인정되고 있지만 공자가 언급한 소운행괴는 언급조차 되지 않고 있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